자, 이제 공작의 서고의 마지막 파트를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공략은요, 공작의 서고에 있는 계단에 레버를 작동을 시켜서 결정동굴로 가는 문을 뚫어주는 것이 목표인 스테이지입니다. 자, 여기에 이 책장이 그냥 책장 같지만 결정동굴로 가는 어떤 그 통로예요. 그래서 여기를 뚫어줘야 되는데, 자, 이제 우리가 계단에 있는 레버들을 작동을 시켜서 진행을 하는데, 여기서 여러분들 굉장히 뇌정지가 좀 오실 겁니다. 여기서 이 레버를 작동을 시키는데 어디로 가야 될지가 좀 헷갈려가지고 많이들 이제 어려워하시는 스테이지죠. 자, 제가 공략을 해드리면 레버를 많이 돌릴 필요가 없습니다. 딱 한 번씩만 돌리면 되거든요. 일단 여기에 뒤쪽 활쏘는 하나 있고요. 레버가 총 두 개가 있어요. 계단이 두 개인데 한 번씩만 돌려주면 됩니다. 그것만 기억을 해주세요. 여러분들이 막 괜히 막 어디로 가는지 몰라가지고 레버를 여러 번 돌리다 보면 더 뇌정지가 오고 막 그렇게 되는데, 그 레버를 한 번씩만 깔끔하게 돌려주면 다음 장소로 이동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것만 기억해 주시면 돼요. 자, 여기가 공작에서 굉장히 우리가 왔던 곳이랑 막 이어져 있어가지고 왔다 갔다 하다 보면 여기가 어디지 하는 그런 느낌이 좀 있어요. 대표적으로 지금 여기 보시면은 이 네모난 문 있죠. 이 네모난 곳 여기로, 자, 일단 요 녀석을 잡아주고, 자, 저기 마법사들이 마법 날리니까요. 저거 조심을 해주시고요. 자, 여기 네모난 문 있죠. 이 네모난 문이 어디냐면은 여기가 우리가 아노르론도에서 맨 처음에 공작의 서고 들어왔을 때 그 백룡시스 보스 1차전 하기 전에 그 장소가 여기입니다. 일단은 녀석 제거하고 보여드리면 여기에 엘리베이터가 있죠? 엘리베이터 레버가 있어요. 이게 우리가 백용시스 보스 1차전 하러 올라갔던 그 엘리베이터입니다. 거기가 이제 우리가 1차전 타고 와가지고 열린 거예요. 자, 여기로 저기 엘리베이터 타고 또 올라가가지고 백용시스 보스 1차전 또 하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게 되면 안 되는 겁니다. 여기로는 가지 마세요. 저 엘리베이터는 탑승하면 안 되는 엘리베이터입니다. 여기는 일단은 가는 곳이 아니고 우린 여기 어두운 곳에서 진행을 하면 됩니다. 자, 여기 위로 올라가서 이제 우린 고층에서 진행을 하면 돼요. 자, 요 녀석들을 다 제거를 해주시고, 아, 저것 때문에 더 헷갈려. 저기를 괜히 열어놔가지고. 자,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요 이제 전도사 요 녀석 가지고 한 방에 제거를 안 하면 순간 이동을 하기 때문에 한 방에 양손 강공격으로 제거해 주시고요. 자, 여기에서 여기도 있습니다. 여기도 우리 왔던 곳인데 여기가 우리가 공작에서 그 서고탑 감옥에 갇혀서 지난번에 탈출해가지고 1층으로 뛰어갔었죠. 헛불 밝히러. 자, 여기 우리 탈출을 했었는데 여기서 정면에 보이는 저쪽 문 있죠. 저 전등이 있는데 저기가 우리의 목표입니다. 저기가 목표인데 목표가 어딘지 몰라가지고 사람들이 헷갈리는 거예요. 자, 저기로 가기 위해서는 저기 다리가 반대로 되어 있죠. 저기 계단이 반대로 되어 있는데, 자, 저거를 돌려주기 위해서는 이쪽으로 가서, 자, 요쪽에도 계단이 한 개가 있거든요. 그 레버를 돌리면 됩니다. 자, 공작의 서고의 기본적인 원리 중에 하나가 지금 보시면은, 자, 여기에도 계단이 한 개가 있죠. 이 계단의 레버를 돌리게 되면 반대편에 있는 계단도 같이 돌아갑니다. 그게 공작의 서고의 기본 원리예요. 자, 이거를 모르면 굉장히 뇌정지가 오는데 일단은 전 여기에 요 결정망제 다 제거하고 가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제가 있는 이 계단 한 번, 그리고 저쪽 계단 한 번, 딱 두 번만 돌리면 돼요. 그 외에는 뭐 여러 번 돌릴 필요가 없습니다. 네, 이렇게 고난이도의 퍼즐이 아니에요. 여러분들의 그냥 심리를 이용하는, 뭔가 여기까지 왔으면 굉장히 그 어렵고 신박한 퍼즐이 있겠지라는 그 심리를 이용하는 아주 얄팍한 속임수입니다. 자, 여기에서 이 레버를 잠깐만, 활손에 인식을 해주시고요. 네, 레버를 여기 한 번 돌리고, 뭐 아이템 먹기 위해서 레버를 여러 번 돌리는 경우도 있는데 일단은 저는 한 번 돌리고요. 이 녀석을 제거를 해주고, 뭐 아이템을 먹기 위해서라면 지금 레버 한번 돌렸죠? 레버 돌리고 나가지고 이제 여기 열려있는 아래 공간으로 내려가시면 뭐 아이템 먹을 수 있어요. 여기에 상자가 이렇게 있죠. 자, 이 상자에 있는 아이템을 이런 식으로 먹으시면 됩니다. 이게 아마 빛나는 쐐기석. 네, 그렇죠. 자, 그리고 여기에서도 이 레버를, 여기는 이 레버를 여러 번 돌리는 경우가 있는데 그 레버를 돌리는 이유는 아이템 하나가 있어요. 보시면 여기 아래에 저기 책장 위에 상자 하나 있죠? 저기 아벨린이라는 연발 석궁입니다. 저거 먹으려고 레버 여러 번 돌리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거는 제가 먹는 법을 공략을 안 해드릴게요. 왜냐면은 저건 진짜 생노가다로 여기 레버 돌리고 타이밍 맞춰서 뛰어내리는 거기 때문에 제가 뭐 굳이 여기서 저걸 먹는 거 공략을 해드리겠다고 뭐 부귀영화를, 무슨 부귀영화를 누리겠다고 제가, 자, 그냥 저는 나중에 뭐 기회가 되면은 공략을 해드리고요. 자, 됐고요. 자, 이쪽으로 진행하는데 다시 이쪽으로 왔습니다. 자, 여기에 이제 레버가 아까 저쪽으로 돼 있었는데 이제 이쪽으로 돌아왔죠. 잠깐만요. 여기에서 요 녀석 최대한 다 제거를 하고 가야 공략이 편해요. 자, 여긴 아이템 없죠? 여기에 전도사, 저 녀석을 빠르게 잡는 게 좋겠죠? 자, 여기서 아래로 떨어집니다. 자, 그리고 저 녀석에게 붙어요. 빠르게 한 번에 잡아줘야 됩니다. 아니, 이럴 수가. 이런 반대편으로 이동하겠죠? 자, 그럼 여기에 예측샷으로 잡아주면 돼요. 허접한 녀석. 자, 됐고, 여기에 있는 이 레버를 돌리면 끝인데요. 자, 일단은 여기에도 아이템 하나 먹을 거 있어요. 자, 웬만하면 꼼꼼하게 아이템을 먹고 가시면 좋은데, 뭐 사실은 안 먹어도 굳이 상관은 없지만, 막 강력한 마법의 방패, 자, 요거를 주워주시고 이제 아마 끝이 난 것 같네요. 네, 굉장히 쉽죠? 이렇게 굉장히 생각보다 어렵지가 않습니다. 뭐 여러분들이 낚이셔가지고 레버를 여러 번 돌리시거나 아니면 160 보스 1차전으로 다시 한번 가시는 뭐 그런 낚시질을 당하지만 않으신다면. 자, 저쪽 레버가 돌아왔죠. 자, 아니, 돌아온 게 아니라 이제 우리가 이 레버를 돌리면 되죠. 네, 저도 잠깐 뇌정지가 왔어요. 이럴 수가, 낚여버리다니. 자, 이거 레버 돌리면은 저쪽으로 갈 수가 있겠죠? 저기 전등 있는 저 방, 저기로 가면은 그냥 게임 끝입니다. 네, 끝났네요. 자, 여기에서도 위로 가면 아이템 먹을 수 있나? 라고 생각을 해서 갈 수도 있지만 없어요. 네, 제가 다 이미 봐놨습니다. 바로 그냥 위로 가시면 돼요.
자, 여기 전등 있는 방, 여기로 하면 끝입니다. 아무튼 아이템이 있고 놓고 간에 그냥 이거 밝혀놓으면은 되잖아요. 여기 있는 빨리 이쪽으로 가놓는 게 좋잖아요. 그래서 자, 이렇게 자, 이쪽으로 가시면은 여기에 이 레버를 돌리시면은 아까 우리 화토불 앞에 있던 그 책장 있죠. 그 책장이 문이 열립니다. 자, 그렇게 되고 여기에 1층이죠. 자, 여기가 공작의 서고 그 아까 그 화토불, 우리가 시작했던 그 화토불이 여기 있습니다. 자, 여기 쉬실 분들은 쉬시고요. 저는 그냥 바로 진행을 하면 될 것 같네요. 이제 백룡시스그 잡으러 가는 그 결정동굴까지 가는 곳인데, 일단 공작의 서고에서 마지막으로 아이템 탈탈 털 거 좀 있으니까 여기에서 일단 여기에 방이죠. 아, 여기 있는 아이템들을 상자가 굉장히 많은데 이 상자들을 다 줍고 가겠습니다. 자, 이거는 청색 쐐기석 덩어리입니다. 아, 청색 쐐기석 덩어리는 어차피 결정동굴에서 무한대로 파밍이 가능한 아이템이고요. 자, 이제 이쪽으로 가시면 여기도 상자가 굉장히 많은데요. 자, 일단 이거 하나하나 다 털어보죠. 자, 이거는 전도자 세트. 네, 아까 그 춤추고 마법 쓰는 걔네들이 하고 있던 거고요. 자, 그리고 이게 결정불씨입니다. 결정불씨 같은 경우에는 아노르론도에 있는 거인 대장장이에 갖다 주면 결정 강화를 할 수가 있어요. 예, 그리고 요거가 이게 서고탑 대감옥 열쇠. 요게 로건이라고 화방녀의 혼 있던 데 있죠. 그 서고탑 탈출했던 데 거기를 열 수 있는 그런 열쇠입니다. 그리고 이게 미믹이에요. 자, 이거 잡아주시고, 아, 그리고 NPC 로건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구출을 해주게 되면 여기 지금 우리가 있는 이곳 여기로 와가지고 마법을 팝니다. 탐욕의 낙인. 탐욕의 낙인 같은 경우에는 mimic을 회차에 등장하는 모든 mimic을 잡으면 주는 아이템이에요. 저건 무조건 얻을 수가 있는 상당히 간지나는 투구입니다. 자, 요거를 여기 레버 있죠? 이 레버 잘 안 보이는데 이 레버를 당겨주시면은 결정동굴로 향하는 비밀 계단이 열립니다. 자, 여기 결정동굴이고요. 저기 안개문이 여기 아래에 상자 하나 있는데 일단은 제거하고 여기는 상자까지 털고 나가지고 끊어가도록 할게요. 자, 이제 그 다음 파트는 결정동굴이고요. 무지개석 20개. 자, 무지개석 같은 경우에는 결정동굴을 낙사하지 말라고 뭐 있는 아이템이고, 자, 이게 한번 쉬었다가 결정동굴 파트를 또 제가 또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